네, 브라이언 트레이시 세일즈 세미나 1기를 수료하게 돼서 되게 뜻깊은 자리에 또 참석하게 돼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1기인 만큼 앞으로 2기, 3기 계속 쭉 나왔으면 좋겠다는 그런 또 바람도 가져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참 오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브라이언 트레이시 교육 중에서 그 winning edge에 서기 위해서는 목표가 뚜렷해야 된다는 거를 굉장히 실감을 했고요. 세일즈 하다가 굉장히 좌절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열정을 잃고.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세일즈의 가치를 불어넣는 궁극적으로는 그 motivator가 돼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굉장히 많은 것을 얻어가지고 가는 좋은 수업이었습니다.
참 먼저 2박 3일 동안 우리 준비해 주신 우리 팀장님 너무 고생하셨고요. 그 다음 또 강의해 주신 원장님, 우리 교수님 두 분한테 너무 감사드리고요. 3인 3색의 어떤 독특한 새로운 또 경험을 통해서 새로운 걸 많이 배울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어떤 세일즈의 스킬뿐만 아니라 어떤 이너 게임부터 시작해서 체계적인 어떤 정리가 될 수 있었던 제가 아는 한 최고의 어떤 프로그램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또 무엇보다 중요한 게 뭐냐면 교육이 교육이 아니었고 몸으로 체화시키는 과정까지 있어서 하나하나 이제 따라하면서 진짜 나를 돌아볼 수 있었고 내가 어디에서 잘못했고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할 수 있었던, 그래서 나를 세일즈, 자기 세일즈, 셀프 세일즈라고 그러는데 그거부터 할 수 있었던 아주 귀한 시간이 아니나 생각하고요. 특히 이 멋진 가을날에 이 아름다운 연수원에서 또 우리 멋있는 분들과 같이 호흡할 수 있고 배울 수 있어서 너무 행운이고 감사드립니다. 저와 같은 수료생인 기타 우리 동기생 여러분들한테 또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 세일즈 교육을 받게 되어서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요. 조 대표님, 조한성 대표님, 제가 이 수료증 받은 거에 대해서 부끄럽지 않게 네, 제가 저만의 마케팅 완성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분들과 이런 좋은 날에 같이 브라이언 트레이시 세일즈 과정을 성공적으로 마치게 되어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렇게 그 세일즈 과정 교육을 정식으로 받은 것은 한 5년 만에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 이제 다른 연수원에서 받았을 때 그때와 비교하게 되면 굉장히 어떤 전통적이고 세계 최고의 세일즈 과정인 이 브라이언 트레이시 세일즈 과정을 수료하게 된 것을 굉장히 기쁘게 좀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저처럼 이렇게 세일즈에 대해서 고민하는 모든 분들이 세일즈 마스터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 과정 1기 수료하게 돼서 영광이고요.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서 같이 이제 조한성 대표님 등려 축하드리고요. <laughs> 그리고 제가 이제 브라이언 트레이시 과정을 통해서 또 세일즈 리더십 또 이어서 계속 지속적으로 세일즈를 전문적으로 공부할 수 있고 또 양성할 수 있는 그런 리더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또 필요한 사람들에게 전파를 시키고 작은 힘이나마 많이 보탤 거고요. 그리고 저희 1기 이제 시작은 미약하나 끝은 장대하리라 이 말씀대로 꼭 번영할 수 있도록 기도드리고요. 더 나은 사람, 더 나은 삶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포즈 쳐주세요.